네, 원칙중심으로 훈육하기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이제 나의 가치관을 점검을 해보고 실제로 나의 가치관에 맞춰서 내가 내 아이를 제대로 훈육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는 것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원칙이라는 걸 정리를 다시 해드리면 어, 모든 사람에게 옳은 것은 원칙이고 나에게만 옳은 것은 가치라고 했죠. 근데 이 가치가 원칙과 일치가 되면 내 가치가 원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내가 내 아이를 키우는데 내가 정직한 아이를 키우겠다 했어요. 그러다 내가 일단 되게 정직한 게 되게 중요하죠. 나는 정직하지 않은데 아이에게 정직을 가르치는 것은 그런 어불성설이죠. 무슨 얘기냐? 어, 우리가 어떤 말로 또 어떤 질문을 갖고 아이들을 훈육하는 것은 한계가 있고, 결국 그 아이들은 항상 우리의 행동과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내뿜는 말, 내뿜는 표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됨됨이를 아이들도 무의식 가운데 판단하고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 자기 부모님에 대해서 어떤 고정관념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했을 때 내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아이들에게 좋은 교육 그리고 좋은 훈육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나의 가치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제대로 한번 좀 살펴보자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가치를 점검하시는 그 드렸던 표를 보시게 되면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 벤 다이어그램처럼 그림을 그려놓으신 다음에 십자를 그려놓고 그 안에서 그 안에서 내가 정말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정리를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정리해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건강이 되게 중요하고요. 건강은 이제 영적으로도 건강, 정신적 건강, 신체적 건강이 되게 중요하고 사회 감정적 건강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내가 그 건강이 중요하다 했으면 뭐 건강이라 적고요. 그래서 전문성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이를 먹고 내가 제대로 알고 바른 지식을 알고 그 바른 지식에 맞게끔 아이를 가르칠 때 궁극적으로 그것이 잘 전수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은 가치를 갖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 여기고 그 가치가 전문화되는 게 중요하다 싶어서 전문성이라고 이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세 번째는 궁극적으로 나눔이 되게 중요해요. 내가 갖고 있는 좋은 어떤 지식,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경험들, 이런 것들 잘 나눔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에게 좀 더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것들은 저는 나눔이거든요. 그렇다면 어, 앞서 말씀드린 건강과 나눔과 그리고 전문성들을 되게 중요하게 여겼다 하면 그것을 이 표에다가 그려 넣어 보시고 영부터 십이라 했을 때 현재 상태에서 만족도가 몇 점 정도 되는지를 살펴보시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건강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거를 잘 해소를 잘 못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 칠 점 정도가 되고요. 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전문성이에요. 그러니까 전문성은 이제 기본적으로 뭔가를 내가 끊임없이 배우고 소화를 시키고 그것을 내면화시켜서 또, 또, 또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줘야 되니까 많이 읽고 쓰고 공부하는 시간 저절로 확보를 해야 되는 것인데, 최근에 이제 건강 때문에 좀 그러지 못했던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제 느끼는 만족도는 한 칠 정도 됩니다. 세 번째는 나눔이죠. 어, 중요하게 얻었던, 정말 열심히 해서 얻었던 좋은 지식들을 다른 학생들과 또 부모님과 나누기 위해서 내가 좋은 나눔을 하고 있는가 했을 때 만족도가 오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많은 학부모님들 만나고 실제로 그분들이 실제로 아이들을 이제 훈육을 하고 가르칠 때 효과성을 좀 더 발휘했다는 어떤 그런 글들, 피드백을 받았을 때 제가 좀 더 힘이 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저한테 가장 중요한 삶의 가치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가 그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잘 흘러가고 있는가, 이거를 좀 살펴보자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먼저 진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단하심과 동시에 한번 더 보셔야 될 거는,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지금 시점에서 정말, 어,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가져야 될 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저는 우리가 찾아야 될 내면의 거울은, 저울은 바로 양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녀를 훈육할 때 양심이 어긋난 방법이 있었는가, 저는 이 질문을 우리 부모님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올바르게 훈육한다 하지만 때로는 언어폭력, 때로는 어떤 뭐 하면 안 됐을 때 회초리들, 또 신체 부위도 다 정해져 있죠. 뭐 엉덩이라든지 이렇게 훈육하시, 그러니까 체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잘못 때려서 또 팔이라든지 아니면 또 몸, 몸을 때렸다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 훈육한다 하지만 사실은 훈육을 가정한 화를 폭발하시, 폭발시킨 거죠. 그래서 아이를 훈육을 하셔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아이를 훈육하는 게 아니라 아이랑 싸우고 있는 부모님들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어, 내가 내 안에 양심이라는 작동을 하게 되겠죠. 그때는 그 양심이 제대로 작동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그 양심이 말하는 대로 끌려가서 거기에 순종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 양심을, 양심이 내면의 소리에서 양심이 움직일 때 그 양심에 귀를 기울이고 그 양심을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결국 순종이거든요. 근데 대다수는 그걸 거부하고 회피, 회피하고 외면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관계도 멀어지고 내가 정말 절대적인 시기 때 배워야 될 것들을 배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 때문에 어, 내가 자녀를 훈육하는 데 있어서 양심이 어긋난 방법이 있었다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때 내가 그, 내가 내 내면에 그 아이 말고 내 자녀 말고 내 스스로에게 어떤 욕구가 있었는지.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제 저 이제 아이를 이제 키우면서 겪었던 가장 이제 어려움은 뭐였냐면은, 분명히 지금 같은 상황 속에서 애가 떼를 부리지 않아주기를 원했어요. 왜냐하면 사람도 많았고 그 시점 때 빨리 집에 갔어야 되고 가서 정리해야 될 것도 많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어, 돌아가서 아이들도 씻기기도 했어야 되고, 씻기고 난데 또 이제 그런 하지 못했던 이제 나눔도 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밥도 먹고 잠을 재우려면 그 일사천리의 그 시간대 반드시 끝내줬어야 될 일들이 있죠. 근데 아이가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빨리 갔으면 좋겠다. 처음에 이제 부탁을 하고 요청을 하죠. 하지만 아이가 말을 듣나요? 그러지 않죠. 그 안에서 아이가 계속 그 시간만 고집을 합니다. 그때 당시 아이가 이제 유치원 다닐 나이 여섯 살 때였는데 그걸 고집을 하는 거죠. 그럼 아이 입장에서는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 아이 때 이제 소리를 사람 안에서 소리를 꽥 한번 질렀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이제 얼어붙는 거죠. 그때 저는 제 마음속에 분명히 있었어요. 아, 내가 아이한테 소리를 꽥 하고 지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도 필요했던 것은 아이를 좀 달래고 그 안에서 아이가 좀 무안했을 텐데 그 상황에서는 좀 더 달래고 어리는 과정, 어, 어우르는 과정 속에서 좀 더 기술이 좀 더 필요했었는데 내가 그걸 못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것을 안고만 있었느냐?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면을 계속 들여다본 거죠. 내가 어떤 욕구가 있었는가. 그리고 보니까 이 도움, 내가 좀 더 편하고 싶은 욕구도 있었고, 그리고 체계적으로 빨리 그날의 과업을 빨리 마치고 싶은 욕구도 있었던 거죠. 그때 도움의 욕구가 있었던 거죠. 그럼 그 도와주기를 바라는 것을 정확하게 더 집중적으로 얘기를 했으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일단 그게 안 되는 거에 대한 짜증과 안 되는 거에 대한 화가 올라오다 보니까 아이에게 정말 이론적으로, 이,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을 제대로 접근한 데는 너무 괴리가 큰 거예요. 그럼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사실 우리는 연습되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의 훈육이 연습되지도 않았고 우리의 훈육이 연습되지 않다 보니까 피드백도 스스로 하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운전 연습을 우리가 제대로 운전면허를 딸 때 제대로 우리가 선생님께서 배우질 않았어요. 내 마음대로 운전해요. S자, T자를 마음대로 운-, 운영을 해요. 근데 내가 스스로 운전하면서도 잘 가는 것 같지만 맞는지 틀린지조차도 모른다는 거죠. 그랬을 때는 더 이상 거기에 흥미나 욕구가 더 생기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제대로 못 가고 있는지 피드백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훈육하는 데 있어서 그만큼 필요한 것은 이 선배 이제 언니라든지 어떤 멘토라든지 이런 분들 같이 그런 얘기들을 좀 나누면서 공-, 정신적 공동 육아가 사실 필요한 것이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안 돼 있다 보면은 왠지 나 혼자서 이렇게, 어, 아이랑 훈육을 하면서도 이제 소모전이 되는 것 같고, 그런 아이한테 왠지 또 한편으로 미안하기도 하고 잘 준비되어 있지 못한 것 같고, 이런 것들이 계속 내면의 소용돌이 치다 보게 되면은 자, 엄마로서 자존감도 떨어지게 되고 더 이제 그 육아가 큰 공포로 다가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요, 기본적으로 내 안에 어떤 욕구가 있었던 건가, 그리고 과연 나는 그 내가 아이한테 어떤 똑같은 자극이 올 때마다 나 똑같은 방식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렇다면 내가 그러면 기존에 아이한테 썼던 이런 패턴, 훈육의 패턴이 과연 건강한 것인가? 그리고 그 방법이 결과적으로는 어땠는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에서 반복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다 하면요, 방법을 바꾸던가 나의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뭘까요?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무의식 가운데 나도 모르게 반복적으로 행동하고 있는 그 아이를 훈육하고자 했던 내 안의 기준이 잘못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 안에 잘못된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나의 내면의 욕구를 다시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 내 안에 기, 내 안에 어떤 신념들, 내 안에 갖고 있는 원, 가치 기준들, 이런 것들이 기준이 정말 뭔지 파악을 할 때, 그리고 그 생각을 발견하게 되면요, 직면하게 되잖아요. 그 사람은 거기다 또 동기를 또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바꿔야겠다, 얘들은 안 되겠다 등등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아이들을 키울 때 그 중요한 내 안의 자녀 교육의 기준이 정확히 무엇인지 명확하게 시키는 게 중요하고, 이 두 번째는 그러면 과연 그 양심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실 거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그 양심 앞에 우리는 과연 순종할 수 있는가. 그래서 제 사례를 좀 더 이제 말씀을 좀 더 드리게 되면, 저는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아빠로서, 저 아내도 있지만 아빠로서 아이를 이제 키우게 되면서 가장 겪었던 어려움이 이제 딸아이다 보니까 엄마가 많이 해줘야 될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반면에 아빠가 해줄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보통 여자아이들이 어, 엄마를 통해서 공감 능력, 또 아들도 마찬가지지만 공감 능력, 사회 정서적인, 감정적으로 다 카피를 합니다. 근데 아빠를 통해서 보통 배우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규칙, 룰, 룰, 약속, 어떤, 어떤 규칙성, 그리고 체계, 이런 것들 질서를 읽으면 배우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어, 아버지의 역할을 이렇게 온전하게 건강하지 못했을 때에는 결국은 내면의 어떤 사회성과 그리고 아이가 요-, 요구하는 어떤 감정적인 공감 능력, 이런 것들만 적도로 발달하게 되게 되면, 그러니까 울타리 없는 곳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꼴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체계가 안 잡힌 아이, 질서가 없는 아이처럼 보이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 항상 염려했던 건 그런 것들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를 이제 훈육을 한다면서 그 훈육이라는 것 자체가 그 아이 나이대에 맞게끔 네 살이면 네 살, 다섯 살이면 다섯 살, 여섯 살이면 여섯 살, 일곱 살 각 나이대가 적기에 맞게끔 교육이 제대로 돼줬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을 때 느껴지는 그런 미안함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될까? 그래서 저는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아이한테 한번 소리를 한번 꽥 한번 질렀을 때 그 아이의 그 정색했던 그 얼굴을 절대 잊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럴 때 나는 그럼 과연 내가 원하는 것들을 부탁을 했을 때 상대방이 들어주지 않았을 때 나는 어떤 식으로 그동안 반응했던가 다시 돌이켜보니까 되게 부끄러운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날 다음날 아이한테 제가 사과를 했고 다행히 아이가, 아이가 그걸 잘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사과를 또 아빠 미안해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미안한지 아주 상황을 조-, 잘 설명해주고 아이의 언어에 맞게끔 제대로 설명을 해줬더니 아이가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를 혼내고 났을 때도 그 아이가 억울함을 안고 자는 거랑 억울함을 풀리고 상-, 상태에서 자는 거랑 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 때문에 그 억울함을 안고 잤던 그 아이의 모습을 생각하면 저는 그 제 마음이 아팠던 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다음날 반드시 꼭 얘기를 하는 것을 이제 기준으로 삼았던 것이에요. 이게 이제 반복이 되니까 이제 아이도 알죠. 그래서 아, 아빠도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엄마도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다 보니까 관계가 더 신뢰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보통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자라면서 어, 아, 부모님이 나를 좀 더 혼낼 때, 아, 사랑하는 거라고 느끼는 아이가 있는가 반면에 나를 미워해서 혼내는 걸 느끼는, 느끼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그 차이는 결국 뭐냐면 결국 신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신뢰의 기저를 깔기 위해서는 충분한 내면에서 울리는 울림을 갖고 소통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것이 네 살이든 세 살이든 끊임없이 소통할 수 있는 그 육아로 또 훈육으로 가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